할렐루야! 오늘의 영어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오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볼게요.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네, 속건제. 지난 시간에는 소제가 나왔죠. Grain offering이라고 나왔는데 오늘은 속건제가 나왔고요. 어, 여호와 앞에 어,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다. 이런 표현들은 영어로 어떻게 쓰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Leviticus chapter five verse nineteen. It is a guilt offering. Guilt라는 단어는 명사로 이제 죄책감, 유죄, 책임 이런 뜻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죄가 있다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어, 그래서 guilt offering이라는 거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에 대한 그 offering이 되겠죠. It is a guilt offering 하고 뒤에 이제 설명이 나와요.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어, wrong이라는 거는 잘못된 거잖아요. 그래서 wrongdoing은 잘못을 저지르는 거예요. 네, has been이라고 나온 건 이제 시제를 나타내는데요. guilt offering 하기 전에 저지른 잘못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has been이라고 표현이 되었어요. 잘못을 저질렀는데 against the Lord. 여호와에 맞서서, 여호와에 반대해서 이런 뜻으로 이렇게 against라는 단어를 썼어요. 한글 성경에서는 여호와 앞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영어 성경 이 against 단어를 보자면은 그냥 하나님 앞에서 단순하게 죄를 저지른 게 아니고 잘못을 저지른 게 아니고 하나님을 반대하면서 하나님한테 맞서서 이렇게 저, 잘못을 저지른 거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어떻게 보면 죄를 좀 적극적으로 지었다고 해야 될까요? 좀 표현이 어색하긴 하지만 어, against라는 단어가 주는 의미는 반항적인 느낌이 좀 느껴져요. 그래서 오늘 guilt라는 단어 나왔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렇게 guilt라고 쓰면 명사인데요. guilty 하면은 어, 형용사가 돼요. 그래서 형용사로 쓰일 때는 비동사랑 이렇게 쓰여요. 어, 저 죄책감이 느껴져요. 아니면 저는 유죄입니다라고 인정할 때 I'm guilty라고 말하거든요. 네, 미국에서는요, 단순하게 교통법규를 어기더라도 법정에 서는 경우가 자주 있어요. 어, 속도를 너무 빨리 갔다던가 어, 신호위반을 했다던가 그때 경찰한테 잡히면은 그 법원으로 오라는 어, 통지서를 받게 되거든요. 잘못한 게 없을 때는 변호사를 선임해서 자기의 무죄를 증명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자기 죄를 인정할 때는 어, 저는 유죄입니다. 어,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할 때 I'm guilty라고 말하면 돼요. 네, 오늘 내용은 이렇고요. 그럼 우리 한 줄씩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It is a guilt offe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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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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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st the Lord. Against the Lord. Against the Lord. Against the Lord. 네, 이번엔 저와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동시에 읽어볼게요. 천천히 읽는 것부터 해주세요. 시작.
It is a guilt offering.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against the Lord. It is a guilt offering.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against the Lord. It is a guilt offering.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against the Lord. 네, wrongdoing 발음하실 때는 네, W는 소리가 나지 않아요. 이 R 발음하시면 돼요. 그래서 wrongdoing. 네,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시작. It is a guilt offering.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against the Lord. It is a guilt offering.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against the Lord. It is a guilt offering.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against the Lord. 네, 더 빨리 해볼게요. 시작. It is a guilt offering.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against the Lord. It is a guilt offering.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against the Lord. It is a guilt offering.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against the Lord. 네, 암송 연습해 볼게요. 그것은 속건제입니다. It is a guilt offering. 그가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여호와를 맞서서 혹은 여호와를 맞서서. Against the Lord. 네, 그럼 이제 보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해볼게요. 시작. It is a guilt offering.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against the Lord. It is a guilt offering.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against the Lord. It is a guilt offering. He has been guilty of wrongdoing against the Lord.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네, 지난 시간에도 그렇고 어, 소제 그리고 속건제 이런 단어들은 한글로 들었을 때는 바로 이해가 안 가는데요. 영어 단어로 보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소제는 grain offering, 그리고 속건제는 a guilt offering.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 읽으시면서 혹시 이해가 빨리 안 될 때는요, 영어 성경을 보는 방법도 있어요. 네, 요즘에는 온라인으로도 손쉽게 영어 성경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어플로 다운받아서 보는 방법도 있, 있으니까요. 성경 보실 때 한글 성경과 영어 성경을 한번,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네, 오늘도 영어 성경 암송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